자, 개념원리 자, 147페이지입니다. 자, 2차 함수가 주어지고요. 자, 이 값을 구하라고 자, 문제에서 냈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요 2차 함수를 자, 양변을 자, x로 이렇게 나눠줄게요. 양변을 x로 나눠주면요. 자, x 하나 약분 되고요. 자, 2x가 되죠? 2x. 자, 요거는 x 하나 약분하시고요. 마이너스 5. 자, 요 그대로 자, 마이너스 x분의 2는 자, 분자가 0이면은 0이죠. 자, 요거 넘어갑시다. 자, 얘는 이항시키고 자, 얘 두 개를 2로 끌어내주면은 자, 2에 x 마이너스 x분의 1이 될 겁니다. 그죠? 이항시켜주니까 얘는 플러스 5가 되겠죠. 자, 요런 식으로 식을 하나, 양변을 또 2로 나누자. 자, 양변을 2로 나눠주면은 얘는 약분이 되고요. 자, 즉 x 마이너스 x분의 1의 값이 자, 2분의 5라는 자, 요러한 식을 하나 얻어낼 수 있겠죠? 자, 그런 다음에 자, 우리가 구하는 얘를 정리 좀 할게요. 자, 얘와 자, 얘에서 자, 8로 끌어낼게. 자, 8로 끌어내주면은 자, 8로 끌어내주면은 자, 8로 끌어내주면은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이 될 거고요. 자, 분배가면은 자, 위에 식 같은 거 맞죠? 자, 요 두 개의 식에서는 자, 마이너스 4로 끌어낼게. 마이너스 4로 끌어내주면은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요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는 자, 얘와 얘만 구해주면 되는 상황이에요. 예, 누구를 이용해서? 얘를 이용해서. 예. 자, 그러면은 자, 얘 두 개를 이제 구하러 갑시다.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의 1. 자, 요 공식인데 자, 여러분들 요 공식 기억나는지 모르겠다. 자, 제가 여기다 다시 한번 적어 드릴게요. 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공식은 3승 떼고 그대로 적으세요. 예, 시키는 대로 하세요. 자, b 전체의 세제곱. 그런 다음에 3승 붙이시고요. 자, 부호는 무조건 바꾸고, 자, 보이는 3 그대로 적으시고 두 개를 곱하세요. AB. 그런 다음에 얘를 다시 한번 더 적자. A 플러스 B 공식이 요렇게 됩니다. 자, 마이너스 b도 비슷하게 풀어주면 되는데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3승 떼고 그대로 적으시라고. A 마이너스 b. 그런 다음에 3승 붙이시고 보이는 숫자, 부호는 무조건 바꾸시고 보이는 숫자 그대로 적으시고 두 개를 곱하세요. 자, AB. 자, 그런 다음에 앞에 거 다시 한번 적으세요. A 마이너스 B 공식이 요렇게 됩니다. 자, 요 공식은 자주 나오는 거니까 꼭 외워두시고요. 자, 얘를 요 공식에 적용해 볼게. 3승 떼고 그대로 적으면은 x 마이너스 x분의 1이 될 거고요. 그다가 3승 붙이시고 부호는 바꾸시고 보이는 숫자 적으시고 두 개를 곱하라 했는데 자, x하고 x분을 곱해주니까 약분이 돼버리고 3만 남습니다. 그 다음에 자, 앞에 있는 거 다시 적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이제 자, 요거 여기 있죠? 2분의 5라고. 자, x의 값을 구해서 여기다 집어넣는 게 아니야. 자, 요 값이 2분의 5인데 그 세제곱 해주니까요. 8분의 125가 될 겁니다. 플러스 3 곱하기 자, x 마이너스 x분의 1이 2분의 5죠? 자, 2분의 5. 요거 정리하시면 되겠다. 그죠? 자, 8분의 125 더하기 자, 2분의 3, 5, 15가 되죠? 자, 8로 통분할게요. 자, 8분의 125 더하기 자, 이거 4 곱해줬죠? 이거 4 곱해주니까 60이죠? 그러면은 8분의 자, 185 요렇게 나오겠네요. 되겠죠? 자, 요거까지 일단 정리 한번 해볼게. 자, 8 곱하기 자, 요 값 금방 구해냈죠? 자, 8분의 185 그죠? 마이너스 4 곱하기 자, 이제 얘만 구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자, 이제 얘 구하러 갑시다. 자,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식을 변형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x 마이너스 x분의 1이니까 x 마이너스 x분의 1 전체 제곱해 봅시다. 자, 얘 전개시켜주면은 중간에 마이너스 2 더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걔를 플러스 2만큼 해주면은 같은 식 맞죠? 자, 요거 전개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x제곱분의 1 이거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마이너스 2가 더 있으니까 걔를 없애기 위해서 플러스 1을 더 적어주면 되는 거죠. 자, 요 값은 자, 여기 아까 구해놨는 2분의 5죠? 2분의 5 제곱해주니까요. 4분의 25 플러스 자, 2락 하는 거는 4분의 8로 적을 수 있죠? 약분해주면 2 맞잖아요. 자, 통분됐으니까 4분의 분자끼리 더합시다. 33이 되겠네요. 네, 끝났습니다. 자, 요 값이 4분의 33이 되겠네요. 자, 일부러 자, 분모 없애자라고 자, 8하고 4를 일부러 곱해진 것 같아. 그지? 분위기가. 자, 8 요렇게 약분하시고 자, 그러면은 185 마이너스 4도 이렇게 약분해 주니까 33이 되는 거죠. 자, 185에서 33 빼주니까요. 정답은 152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자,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의 값을 구하는 거고 x는 양수라는 조건을 줬습니다. 자, 우리 구하는 거 먼저 한번 적어볼게요. 자, 금방 했던 그 공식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은 자, 공식에서 삼승 떼고 그대로 적으라 그랬죠? X 플러스 x분의 1. 그런 다음에 삼승 붙이시고요. 부호 바꾸세요. 그 다음에 보이는 숫자 적으시고요. 두 개 곱하는데 약분이 되어서 1이 돼버립니다. 곱하기 1이니까 쓸 필요 없죠. 다시 얘를 적어주면은 x 플러스 x분의 1이 이렇게 될 거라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는 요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요 값. 자, 그러면은 우리가 x 플러스 x분의 1만 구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은 잠깐 요 옆으로 넘어와서 자, x 플러스 x분의 1을 구할 건데 얘를 제곱을 할게.
그럼 어떻게 돼요? X제곱 플러스, 자, 2 곱하기 얘 곱하기 얘 주니까 x는 약분이 되고 플러스 2가 더 생기겠죠? 그 다음에 얘 제곱 해주니까 x제곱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보통은 요 가운데 2를 가운데 썼는데, 자, 좀 보기 좋게 뒤로 좀 밀었습니다. 자, 그럼 요 값이 얼마예요? 문제 조건에서 14라고 줬죠? 그러면 14고 얘 2 더해주니까요 16이 되겠네요. 그러면 어떤 수 제곱에서 16이 되려면은 이 x 플러스 x분의 1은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4는 안 되고 그냥 4만 됩니다. 왜? 이 조건에 의해서. 자, x가 양수라고 했잖아요. 양수, 예, 얘도 양수죠. 양수분의 1도 양수죠. 양수 양수 되니까 양수죠. 그래서 마이너스 4는 버린 겁니다. 자, 요 값이 4인데 이제 끝났다. 자, 다시 되돌아서 우리 요 값 구해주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 그러면 여기다 4 집어넣으니까 4의 세제곱 64가 되겠죠? 마이너스 요게 4죠? 4, 3, 12가 되어서 예, 정답은 52로 요렇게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자, 얘의 값을 구하는 건데, 자, 요 조건을 주어졌고요. 자, 그러면은 얘를 통분을 한번 해보자. 통분을 할 건데, 통분을 합시다. 통분. 자, 요거를 보기 좋게 x 플러스 1이라고 할게요. 얘를 y 플러스 1이라고 할게요. 자리 바꿔도 상관이 없죠? 그러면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 플러스 1. 가운데다 적을까? 자, x 플러스 1, y 플러스 1, 그 다음에 x 플러스 y 보이시죠? x 플러스 y. 이렇게 해주면 통분이 되죠. 예. 자, 그러면은 얘가 얘가 됐다는 거는 x 플러스 y가 더 곱해진 거야, 분모에. 분자에도 x 플러스 y 더 곱해주니까 x 플러스 y 이렇게 되겠네. 자, 연결부 플러스 그대로 가시고요. 분자에 x 있고. 자, 얘가 지금 얘가 됐다는 거는 분모에 y 플러스 1이 더 곱해졌어요. 분자에도 y 플러스 1을 더 곱합시다. 이런 식으로요. 플러스, 자, 마지막 겁니다. y에. 자, 얘가 얘가 됐다는 거는 x 플러스 1이 분모에 더 곱해졌죠. 분자에도 x 플러스 1을 더 곱할게요. 여기까지 되겠죠? 자, 그러면은 또, 자, 이렇게 해서. 자, 분모는 그대로 갑시다. X 플러스 1, y 플러스 1, x 플러스 y 그대로 가시고요. 자, 요렇게 분배가면 xy죠? 요렇게 분배가도 xy죠? 그러면은 2xy가 되겠네요. 동의하시죠? 자, 요래 분배가면 x죠? 그다음 또 x하고 더해주니까요 2x가 되겠죠? 전개 잘 안 되는 분들은 한번 천천히 가셔도 돼요. 자, 1에 분배가니까 y죠? 또 여기 y 있죠? 더해주니까 2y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식에서 자, 2를 끌어냅시다. 요식에서 2를 끌어내주면요.
분모는 또 여전히 그대로 가시고요. x 플러스 1, y 플러스 1, x 플러스 y 분의, 자, 요 식을 2로 꺼내주면은 2에 자, x 플러스 y 플러스 xy 요래 적을 수 있습니까? 분배가면 2x, 분배가면 2y, 분배가면은 2xy 맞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 조건에서 이 값을 얼마라고 얘기했어요? 이 값이 0이라고 얘기한 거죠, 지금. 그럼 0 곱하기 2니까요. 분자가 0이 나옵니다. 이 분자의 값이 0이 나와요. 분자가 0일 때 이 분수식의 값은 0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자, 0으로 마무리해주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